아, 샷! 아, 마무리.
봐봐, 형. 형이
신발 신발. 못 받으면. 형, 막아야 돼.
샷!
안녕하세요.
어, 엄청 오랜만에.
네.
몇 년 만 아니야?
거의 그러면 1년 만에 보는 것 같은데.
1년밖에 안 됐다고? 그런가?
그래서 제가 아킬레스건 끊어지고 나서 네, 요즘 거의 좀 나오고 있으니까.
그러니까 1년이야. 내가 최근에 나오면서 너 안 나오고 있었잖아.
아, 그쵸.
어.
맞아요.
잘 살고 있었어?
그래서 이제 많이 좀 좋아진 것 같아요.
어.
그래도 근력도 좀, 잘하네. 스텝도 못하고.
너도 애기 있었잖아.
네, 있죠.
맞지? 그 당시에? 어, 많이 컸겠네. 그때 애기였잖아.
네, 이제, 그렇죠. 이제 많이 컸죠.
그치? 태어난 지 얼마 안 됐지?
네, 맞아요. 지금 이제 한 30개월? 그 정도 됐어요.
어.
근데 전에 그 양떼목장인가? 거기 갈 때 썰매를 들고 갔어요?
어. 그거 이제 못해.
이제 안 돼요?
작년부터.
아, 그래요?
나 작년에 뭐, 갔었지. 작년에 갔는데, 이제는 그거 위험해가지고.
네. 못하게 해요? 아, 진짜요?
그 전부터 원래 살짝 규제가 있었는데, 몰래 들고 막 올라가고 했었거든? 근데 이제는 아예, 어.
네. 아, 진짜요? 그거 좀 한번 해보고 싶어서 <laughs> 열심히.
삼양목장 말하는 거잖아.
네, 맞아요.
그 꼭대기에서 타는 거는 이젠 거기선 절대 못 하고, 거기 가면, 거기 꼭대기 아니더라도 그 주변, 대관령 주변에 이렇게 능선 있는 데 있어.
그 아래로 가요. 네. 네.
거기서 사람들 타긴 타는데 네가 원하는 그런 느낌이 아니지.
그런 느낌은 아니에요? 아, 그래요?
아, 내가 보여줬던 그런 느낌은 안 나오지.
예, 맞아요. 아, 그래요?
어, 그거 이제 못해.
그거 이제 좀 애 좀 큰 것 같아서 <laughs> 그거 한번 해보고 싶어서 열심히 날씨에 뭐 막 보고 있었는데, 아, 그래요?
아, <laughs> 어,
아, 다운로드 못하는 생각을 해가지고. 아, 그 훨씬 뭔가 눈썰매장보다 뭔가 이렇게 탁 트이고, 예, 맞아요.
그래. 되게 자연에, 어,
자연눈이고 막 너무 좋아 보이더라고요.
어, 되게 좋았는데.
아, 와, 야, 잘하네. 아, 생각이 많아지네. <laughs> 오, 연습 많이 하시네.
작년에 그래서 우리도 형네 데리고 같이 가보려고 했거든. 가보고 싶어 해가지고.
네.
<laughs> 안 돼.
아, 못했어요?
어, 그래. 안 된다, 안 된다 그래가지고.
안 되는구나.
어.
아, 너무 아쉽다. 거기가 양떼목장이 좀 밑에 지역에도 몇 개 있긴 하더라고요. 전라도에도 뭐 매봉산,
그렇지, 있긴 있지, 어. 근데 눈이 와야 되니까, 어.
아, 전라도 눈이 안 오는구나. 맞네. 눈이 와야 안 오네. 맞네. 강원도만큼 안 오니까.
그렇지. 그 대관령은 3월에도 눈이 오니까 춥지 않은데 눈이 있고 해서 그래서 가고 좋은 거였어.
음, 아, 어려운 곳에도 가고.
아쉽구만.
그러니까요. 아, 꼭 한번 해야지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. 그때 당시에는 너무 애가 어려서 아예 엄두를 안 내고 있었는데, 아, 역시 타이밍이야.
그렇지.
그게 산이라 그냥 자연 그대로라 바리케이트가 없잖아.
그니까요. 맞아요.
아무래도 위험하니까 그렇게 한 거 같아.
이해는 가요? <laughs> 아!
하나 하고 하나 와면 돼요.
뭔가 노랑 자랑 같은데 안 되는구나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아하.